부곡동이 부곡동. 전 처음 와봐가지고 아, 저 앞에 어디 있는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오늘 기똥차네요. 아니 뭐 더, 더 추울까봐 약간 선선해져가지고 새벽에. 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 오늘 지금 온도가 이십삼 도예요. 이십삼 도. 파쓰리 이쪽 좌측. 어휴. 여기가 이제 제일 파쓰리 씨씨인가 봅니다. 어, 건물이 약간 건물이 약간 북한 건물 같이 생기긴 했는데 잘 지켜서 칠, 팔, 구 번 아이언 피칭 샌드 퍼터 하고 최장홀이 구십구 미터네요. 구십구 미터. 이거 조금 방해 안 되게 좀 찍어도 될까요?
아, 네.
이거 하고 기다려요?
네, 좀 계실 때 같이 할 거라.
지금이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
정말 트윈을 기다리는 동안 클럽을 교체해 놓겠습니다. 무슨 번호, 어떤 번호가 있지? 오늘 우리 저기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 김서현 번호로 하겠습니다. 사십사 번. 부상 없이 가을 야구 잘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번 피칭 퍼터 클리블랜드 샌드웨지 이 정도 갖고 가겠습니다. 와, 오늘 엄청 덥네. 앉아있는 것도 있고 저기가, 저기가 첫 번째인 것 같은데 쳐진 것 같아. 잘 쳐진 것 같아. 풀이 굉장히 되게 좋은데? 푹신푹신하고 페어웨이가 엄청 넓어요. 무슨 정규홀 같네. 정규홀. 어, 되게 여유롭고 그린이 관리 좀 잘 된 것 같아요. 어, 여기, 여기 푹신푹신하고 어프로치 연습을 아주 <laughs> 잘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구십오 미터. 다음 홀 거리가 꽤 있네. 세븐으로 쳐보겠습니다.
나무랑 아, 관리하신 분도 계시고 진짜 여기 풀도 풀? 잔디, 잔디도 너무 좋고. 와, 내가 삼 번은 칠십삼. 여기는 삼 번 홀 피, 피칭 웨지로 쳐보겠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아이언이 백 미터까지 나오니까 요즘은 이거 쓰고 있어요. 어, 예쁘다. 가을 같아. 어, 가을 하늘. 너무 예쁘다. 방향을 맞추는 게 세, 어프로치가 힘이 듭니다. 이제 사 번 홀. 어,
이렇게 없는데.
오늘은 진짜 근데 엄청 한가한. 다음은 오 번 홀. 쑥쑥 갑니다. 쑥쑥 가. 자, 오 번 홀은 요렇게 약간 짧은 홀. 육십이 미터면은 음, 뭘로 쳐야 되나? 샌드나 피칭으로. 다음은 이 번 홀. 와, 오늘 날씨가 예술. 팔십팔 미터.
돌아간다, 돌아가.
장인 정신으로 잘라놓으셨네요. 엄지척. 파쓰리 치고 굉장히 넓으네요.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엄청 넓거든요. 이게 다른 데 비해서.
다음은 칠 번 홀. 이렇게 앞에 나무들이 되게 이쁘게 돼 있네. 나무들이. 벌써 칠 홀. 벌써 많이 많이 왔습니다. 다음은 팔 번 홀. 어, 분수. 분수, 분수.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약간, 요거, 이, 이거 좀, <laughs> 초코송이 아니야? 요거 잘라놓으신 분이 약간 장인 정신 있으신 것 같네요. 누구시지? 제일CC, 제일파쓰리에 나무 깎으시는 분은 장인이시다. 여기는 구십구 미터.
됐다. Good shot. 어, good
어머머머. 잉어다, 잉어. 폭포도 있어. 폭포. 오, 멋있다. 어, 여기 폭포, 폭포. 아야, 아야, 여기 분수. 여기는 약간 작은 폭포. 어, 멋있다, 멋있다. 아름답습니다. 안산이어가지고 뭐 수도권? 서울에서도 가깝고 혼자 오셔도 조인 이렇게 치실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제 구 번 마지막 홀 칠십, 칠십이 미터.
혼자 오니까 왔네. Good shot.
집에 갈 때가 됐나봐요. <laughs>
오.
마지막 홀 아쉽다. 역시 골프는 가을입니다. 날씨가 잘 쳤습니다.
식당. 어.
여기에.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백반 맛있는 곳. 아, 뒤에는 완전 푸른 파스리뷰, 국, 된장국, 순두부찌개. 음, 맛있다. 음, 메추리, 메추리알 맛있어요. 음, 이거, 이거. 음, 운동하고 먹으니까 맛있지. 아, 너비아니. 점심은 두 시까지라고 합니다. 진짜 맛있다. 음, 안에, 음, 되게 넓어요. 저 먹었습니다. 그냥 파스리에서 잘 찌고 잘 먹고 너무 즐겁게, 너무 즐겁게 놀다가 갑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